누나 거 늦었어. 너무 늦었어.
맞지?
괜찮아, 할 수 있어.
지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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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거 안 올렸더라. 응.
음,
그래서 그래도 버- 레벨을 버프했으니까 그나마 좀 빨리 오르.
음. 아무 곳에나 사냥해도 좀 빠르나.
드상 먹으면 빠르지, 솔직히.
하보면 다 돼.
솔직히 드상 먹으면 빠르.
그래, 드상 먹어야겠다. 난 드상 이제 먹을란.
그 뭐고, 그 뭐고. 네가 좋아하는 네 스승님 지금 드상 먹었는데 되게 빨리 오르고 있다. 서프 서비스.
내 스승님.
스승님도 있어?
어, 어, 법사 스승님.
아, 요정 키운다. 아,
어, 그, 그 형도 용기 요즘 키우고 있
아, 또끼 오빠.
음.
아, 똘끼 오빠 니 같이 게임하냐?
아니, 아니, 그 똘끼 오빠, 똘끼 오빠 누군지 알아?
아, 알지.
그 형을 알, 그 형을, 그- 그냥 아이디가 똘끼 오빠인 건데?
그냥 아이디만 알아. 그래, 그냥 똘끼 오빠.
어, 어, 어.
옛날에도 그 아이디 아니었어?
그, 그랬을걸? 나도 올스타에서 한 거라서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 막 직접적으로 아는 거 아는데 그냥 가끔씩 인사하는 정도?
음,
음.
매너 좋으시지?
그 아저씨가 나이 많이 난 아저씨 하나 맞, 맞는 거, 아- 그 나이 좀 있고, 좀 있어.
나이가 서른여섯인가? 어,
그래.
어, 서른여섯.
서른여섯이네.
응, 그 정도 있어. 그 정도.
얘보다 한 살 많으니까 서른여섯이지.
목소리 약간 두껍고.
목소리 두껍나? 얇지 않냐?
아닌가?
두껍진 않은데?
그거 아니, 그거 아닌가 보다.
어, 목소리 얇은데?
내가 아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닌가 보다.
대구 사는데?
어, 대구 사람.
어, 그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목소리 얇아.
개철열이었다, 계속.
옛날에, 어,
계속!
어.
어, 거의 계속.
그러면 아니야.
아, 아니라고?
응.
오- 오히려 그래서 맞는 줄 알았네.
나 개철열에 대문 한 번 잠깐 있었, 잠깐밖에 안 있었어.
음,
개철이랑 다 틀렸었어. 데모섭 때 한 세 달, 네 달? 그때 부군주 잠깐 했고.
알아, 기억나.
아, 인던 재밌어요? 내가 오히려 개철이보다는 원재보다, 원재랑 더 친하지, 어떻게 보면. 원재랑 계속 같이 다녔- 옛날에 빼고, 솔직히 그, 걔네, 걔가 좀비활 할 때 빼고.
데몬 했을 때 빼고.
데몬도 같이 했었어. 야, 데몬에 나 발록방 할 때 개철이가 나랑 편먹고 싸운 적 한 번도 없어. 몇 번 없어. 방송할 때만이야. 다 원재랑, 원재가 매일 나 도와준 거야.
그랬나? 그랬나?
원재, 원재가 거의 대부분 이제.
내가 유일하게 방송을 많이 본 게 데몬 서드 많이 본 거라서.
그래, 그래. 그때 개철이는 아무것도 한 거 없어. 그냥, 그때 개철이하고 원재하고도 동맹이었잖아. 그래서 내하고 이제, 나, 나 싸우고 있으면 원재가 항상 도와줬어.
음, 맞아.
그래서 그때, 그때부터 K랑 좀 친해진 거야, 그때. 원재 때문에. 그래서 지금 K랑 해골 때부터 이제 같이 동맹하면서.
원제.
근데 원재는 왜 이 서버 안 했어?
안 하지. 애, 애마잖아.
음.
M이 잘 나가서 안 하네.
그리고 왜냐면은 걔가 거의 대표 비제이야, 리 대표 비제이.